안녕하세요. 12월 겨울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특히 일본은 겨울철에도 다양한 매력을 가진 여행지로 가득합니다. 여기 12월 겨울에 한국인들이 가볼 만한 일본의 인기 여행지 탑10을 소개합니다. 10위는 오사카입니다. 오사카는 일본의 대표적인 도시 중 하나로 다양한 관광 명소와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오사카 성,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 그리고 도톤보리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며 특히 도톤보리에서는 다양한 길거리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오사카는 또한 쇼핑하기에도 좋은 장소로 신사이바시와 우메다 등 다양한 쇼핑몰이 있습니다. 9위는 교토입니다. 교토는 일본의 전통적인 문화를 느낄 수 있는 도시로 아름다운 사원과 정원으로 유명합니다. 금각사, 은각사, 그리고 기요미즈데라 등 다양한 사원이 있으며 특히 금각사는 겨울철에 눈이 쌓인 모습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교토는 또한 전통적인 일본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8위는 후쿠오카입니다. 후쿠오카는 일본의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따뜻한 기후와 다양한 관광 명소로 유명합니다. 후쿠오카 타워, 다자이후 텐만구, 그리고 모모치 해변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며 특히 후쿠오카 타워에서는 도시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후쿠오카는 또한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7위는 삿포로입니다. 삿포로는 일본의 북부에 위치한 도시로 겨울철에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삿포로 눈축제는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눈 조각과 얼음 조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삿포로는 또한 다양한 온천과 스키 리조트가 있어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6위는 나고야입니다. 나고야는 일본의 중부에 위치한 도시로 다양한 역사적 명소와 현대적인 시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나고야 성, 도요타 산업기술기념관, 그리고 오아시스 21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며 특히 나고야 성은 겨울철에 눈이 쌓인 모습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나고야는 또한 다양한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5위는 히로시마입니다. 히로시마는 일본의 서부에 위치한 도시로 역사적인 의미가 깊은 장소입니다. 히로시마 평화기념공원, 원폭돔, 그리고 미야지마 섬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며 특히 미야지마 섬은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전통적인 일본 건축물을 감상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히로시마는 또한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4위는 오키나와입니다. 오키나와는 일본의 남부에 위치한 섬으로 따뜻한 기후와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합니다. 오키나와 추라우미 수족관, 슈리성, 그리고 코오리 섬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며 특히 오키나와 추라우미 수족관에서는 다양한 해양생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는 또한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3위는 도쿄입니다. 도쿄는 일본의 수도로 현대적인 도시와 전통적인 문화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도쿄타워, 스카이트리, 그리고 아사쿠사 신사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며 특히 도쿄타워에서는 도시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쿄는 또한 다양한 쇼핑몰과 시장에서 쇼핑을 즐길 수 있으며 맛있는 일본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레스토랑도 많습니다. 2위는 나가사키입니다. 나가사키는 일본의 서부에 위치한 도시로 다양한 역사적 명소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합니다. 나가사키 평화공원, 글로버 가든, 그리고 하우스텐보스 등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며 특히 하우스텐보스는 겨울철의 아름다운 조명 장식으로 유명합니다. 나가사키는 또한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1위는 니세코입니다. 니세코는 일본의 북부에 위치한 도시로 겨울철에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니세코 스키 리조트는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스키 코스와 아름다운 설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니세코는 또한 다양한 온천과 스파 시설이 있어 겨울철에 따뜻한 휴식을 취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렇게 12월 겨울에 한국인들이 가볼 만한 일본의 인기 여행지 TOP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여행지마다 특색 있는 매력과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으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여 즐거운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아요는 한 개뿐이네요.